부분, 소수 부분에 관해서 좀 고민을 한번 해보자고. 정수 부분, 소수 부분. 무슨 얘기냐 하면은 루트 오의 정수 부분은 뭐니? 자, 오보다 작으면 완전 제곱수가 뭐지?
사.
이게 루트 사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네.
오보다 큰 완전 제곱수는 뭐지? 루트,
구.
그렇지. 루트 사가, 아우, 루트 사가 뭔 줄 알아?
이.
이. 루트 오는 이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어떤 거야?
작아요.
작은 거야. 루트 오가 이 점 뭐뭐뭐잖아.
예.
루트 오가 이 점 뭐뭐뭐라고. 근데 이하고 삼 사이에 있으니까. 이 소수점 앞에를, 이 소수점 앞에 이 부분을 우리는 정수 부분이라고 한단다.
음.
그럼 루트 오의 정수 부분은 얼마가 되는 거야?
이.
이가 되는 거지. 자, 그럼 문제. 루트 십이의 정수 부분은 뭘까?
삼 점 몇몇몇.
그러니까 정수 부분은 뭘까?
삼.
그렇지. 그러니까 루트 구보다는 크고 루트 십육보다는 작잖아. 근데 루트 구가 삼의 제곱이잖아. 그렇지?
예.
이건 사고 루트 안 썼네. 저희 제곱이고. 그러니까 요놈이란 말이야. 요놈, 요놈, 요놈. 요놈이 루트 십의 정수 부분이란 말이야. 삼 점 뭐뭐뭐일 테니까. 그럼 요 부분은, 요 부분은, 즉 이 뒤에 부분, 소수점 뒤를 소수 부분이라고 하거든. 이 소수 부분은 무조건 정수 부분을 빼면 돼. 뭐라고?
응?
일 점 이의 소수 부분이 뭐지?
이.
아, 영 점 이.
영 점 이.
여기서 정수 부분을 빼면 된다고. 영 점 이가 딱 나온다고.
아하.
일 점 삼이 있어.
네.
이 소수 부분이 뭐지?
영 점 삼.
이를 빼면 이 점 삼의 소수 부분은?
일 점 삼.
이를 빼면
아, 아, 예. <laughs>
영 점 삼이라고. <laughs> 일 점 삼이 아니고 이를 빼면 된다고.
네.
그래서 영 점 삼이 된다고.
예.
오케이?
예.
그래, 그런 거야. 자, 정수 부분, 소수 부분 뭔지 알았지?
네.
응? 근데 수니까 완전 제곱 수를 생각하는 거지? 그래, 그래.
예.
근데 식이 나오면 우리는 완전 제곱식을 생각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n의 제곱 플러스 오엔 플러스 일 이런 게 있대. 여기다 루트를 씌워놨어. 그리고 얘의 정수 부분이 뭐니 소수 부분이 뭐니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야. 그럼 우린 완전 제곱식을 생각해야 돼. 좀 전에는 완전 제곱 수를 생각했잖아. 근데 이번에 완전 제곱식을 생각하면 돼. 완전 제곱식이 뭐지? n의 제곱, n 플러스 일의 제곱 이런 거.
n 플러스 이의 제곱 이런 걸 완전 제곱식이라고 해.
예.
똑같지 뭐. 비슷해. 이게 n이 숫자면 이게 다 완전 제곱식이지 뭐, 그지? 뭐 이런 거란 말이야. 이런 걸 완전 제곱식이라고 생각해. 이게 n으로 출발했잖아. 그럼 n, n 플러스 n 플러스 n 플러스 이런 식으로 써봐. 그래서 이걸 전개를 했을 때 이놈이 이놈이 뭐 사이에 들어가는지를 생각해내면 돼.
음.
뭐 사이에 들어갈까? 바로 나오니? 이놈이 요 사이에 있을까? 요 사이에 있을까? 요 사이에 있을까? 바로 예상이 되냐고.
여기.
그렇지, 여기에 있지. 바로 예상이 되는구나. 왜? 이걸 전개해주면 n의 제곱 플러스 사 엔 플러스인데 여긴 n의 제곱 플러스 육 엔 플러스 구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사 엔인데 여긴 육 엔인데, 그지? 그러니까 이놈은 오 엔이니까 요 사이에 들어가겠지. 어, 여기 사인데? 아이씨, 숫자를 좀 바꿔서 육이라고, 육이라고 할게. 응? 그러니까 이놈은, 이놈은 반드시 요 사이에 있겠지.
음.
그치? 그럼 이 정수 부분이 뭐라는 거야? 이 정수 부분. 아, 스톱, 스톱. 그러니까 이는 루트 n 플러스 이의 제곱보다는 어떻고? 크고, 루트 n 플러스 삼의 제곱보다는 작지. 그럼 얘의 정수 부분은 뭐라는 거야?
이.
땡.
N 플러스 이.
정답. 요 사이에 있으니까, 요 사이에 있으니까, 요놈, 요놈이. 요 사이에 있었으니까 요놈이. 요놈이 정수 부분이라는 얘기지. 왜? 제곱하고 루트는 없어질 거 아니야. 알았어? 따라서 요놈의 정수 부분이 n 플러스 이야. 그럼 소수 부분은? 정수 부분을 무조건 어떻게 주면 된다? 빼주면 된다. 다시 <clears throat> 이 점 삼의 소수 부분이 뭐였지?
영 점 사.
정수 부분을 빼면 돼. 그러니까 얘의 소수 부분은 얘의 정수 부분이 얘니까 얘를 빼면 된다고. 이상해?
음.
이 점 삼에서 이 빼는 게 이상해?
아니요.
아, 이상하지? 그럼 봐봐, 선생님이. 이놈의, 이놈, 이놈의, 이놈의 소수 부분은 루트 n의 제곱 플러스 오 엔 플러스 육. 얘는 n 플러스 이 점 뭐뭐뭐일 거 아니야? 정수 부분이 n 플러스 이니까. 근데 여기서 n 플러스 일을 뺐어.
음.
그럼 이놈은, 이놈은 얘의, 얘, 이것의 소수 부분이 되겠지. 이 식 자체가. 정수 부분을 뺐어. 그러니까 이런 거지. 이 점 삼 빼기 이 이런 식으로 쓴 거야. 얘인데 정수 부분을 뺐어. 그럼 이놈은 소수 부분. 똑같은 얘기야. 된 거야? 이해됐어? 자, 그럼 문제로 갑시다. 어, 연습 문제 이십삼 쪽에 십 번이야, 십 번. 자, 루트 구 엔의 제곱. 딴 걸로 할 테니까 그건 숙제로 해볼래?
아니면 그걸 풀어줄까? 싫어. 딴 걸로 할래. 왜 물어본 거야 도대체, 그지? 응? 완전 제곱식을 만들 줄 좀 알아야 돼. 완전 제곱식.
예.
아, 완전 제곱식부터 연습을 해볼까? 사엔의 제곱 플러스 사엔 플러스 뭐가 뭐의 제곱이래. 이거 근데 하지 않았냐 우리 완전 제곱식 만드는 거? 한 거 같은데? 뭐 어쨌든 또 해봐. 이게 얼마야?
이엘.
이엔
그리고 플러스 사.
땡.
아닌가? 반의 제곱.
그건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일 때만 그렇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 그렇습니다.
아, 알았어요. 잠깐만요. 이.
여기가 이, 이가 온다고?
<laughs> 잠깐만요.
땡입니다. 이걸 생각해야 돼. A 플러스 B 전체의 제곱. 얘가 어떻게 되나?
음, 이에이비잖아요.
그렇지. 이에이비. 이에이비가 얘라고. 이 그리고 A가 이엔이거든 벌써. 이 곱하기 이엔 곱하기 여기에 들어갈 놈.
음.
이 곱하기 이엔 곱하기 여기에 들어갈 놈이 사인이라니까? 그럼 여기에 들어갈 놈 뭘까?
아, 일.
그렇지, 일. 그러니까 다르다고. 그러니까 반의 제곱으로 외우는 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이것의 반, 얘가 무조건 일일 때만 통하는 방법이야.
음흠.
여기 일일 땐 이것의 반의 제곱이 맞아. 삼. 삼이 반이지? 삼의 제곱 구. 하면 이게 n 플러스 삼 전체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어쨌든 여기서는 <clears throat> 여기서는 이거 뭐하냐 지금? 완전 제곱식 만드는 거지? 아, 순간 까먹었네. 씨. 우울해서 그래. 아, 한 살 또 더 먹어. 하... 이제 사십 대라고 못 속일 것 같아. 마흔넷? 이 정도면 믿겠지.
그거보다 더 갔어요?
오, 마흔한 살?
아, 그건 아니에요.
아, 마흔셋.
네.
아, 마흔셋. 선생님 나이는 이제부터 마흔셋이야. 그럼 마흔셋 정도로 믿는 것 같아.
마흔일곱?
왜 그래? 마흔셋으로 보인다며. 마흔셋이라니까?
아니, <laughs>
몰라도 돼.
칠십 년생인가?
자, 이엔 플러스 일 전체의 제곱.
이게 플러스 일 와이제곱이 사인 나오지? 아, 우리, 아, 완전 제곱식 연습했지?
예.
그럼 사인의 제곱 조금 다르, 다르게 해보자. 이거 십이 엔이 등장했어. 십이 엔. 사실 상수는 크게 중요하지 않지? 이런 거 문제 풀 때.
이 엔 플러스 삼.
그렇지. 이, 이는 사, 사, 삼십이. 어쨌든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으면 돼.
예.
응? 자, 어쨌거나 저쨌거나 음, 해보면 되지. 문제가 뭐냐면은, 문제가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선생님이 낼 거야. 음, 사 엔의 제곱 플러스 뭐라 그럴까? 육 엔 해볼까? 육 엔? 육 엔 플러스 뭐 오 이렇게 있다고 해볼까? 이 소수 부분을 에이엔이라고 할 때, limit n이 무한 들어갈 때 에이엔이 뭐니? 라는 질문이야. 소수 부분. 소수 부분을 에이엔이라고 할 때. 그러면 소수 부분을 구하려면 정수 부분을 구해서 빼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내야 된다고. 근데 여기가 사인이니까 분명히 이엔으로 출발할 거 아니야?
예.
근데 이엔을 제곱해주면 사인 제곱일 거 아니야? 그러면 이엔보다 하나 큰 수, 이엔 플러스 이의 제곱 이렇게 해보면 돼. 이엔 플러스 이의 제곱 이렇게 해보면 된다고. 근데 이 전개해주면 사인의 제곱 플러스 사엔 플러스 일인 건 알지?
예.
얘 전개해주면.
사인 사, 팔 엔 제곱 팔 엔 플러스 사.
그럼 생각이란 걸 해봐. 이놈이 얘하고 얘 사이에 들어감이 분명하잖아.
네.
그렇지. 그럼 얘 정수 부분이 뭐라는 거야?
이 엔 플러스 일.
맞아. 이엔 플러스. 그럼 소수 부분은 뭐라는 거야?
뺀 거. 정수.
뺀 거. 이엔 플러스 일을 뺀 거. 이게 이 식 자체가 소수 부분 에이엔이라는 거지.
음.
됐어?
예.
자, 그럼 우린 여기서 여기에서 여기에서 극한값을 구해봅시다. 극한값을 구해봅시다. 진경이 뭐 먹을까 지금?
고기.
아, 배고파. 헤란이 뭐 먹을까?
고기.
너 고기 먹고 왔구나.
아니요. <laughs> 아무것도 안 먹고 왔는데.
야, 우리도 뭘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응? 이것들을 먹으면서 신나게 놀고 안 하면서 우린 이렇게 아니야. 우리가 승리하는 거야 결국. 그지? 대답해.
예.
이거 선생님이 어떻게 바꾸라고 그랬어? 빨리 하는 요령 기억나? 여기도 limit 에이엔이 얘인 거야. 알고 여기도 limit n이 무한 들어갈 때 에이엔을 구하는 게 문제잖아. 이런 거 빨리 했었는데 좀 선생님이 꼼수.
요거를 뭘로 만들어라?
완전 제곱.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라. 상수는 무시해도 된다. 무한대의 세계에서는 상수는 조금 무시해도 돼. 그럼 얘는 사이니까 여기가 이엔으로 출발할 거 아니야.
이엔. 예.
근데 육 엔이 나와야 하거든. 이게 뭐가 있어야 될까?
사니까 이렇게 되려면
쓰자. 이 엔, 이거 뭐라고 할까? 세모라고 할까?
예.
이 곱하기 앞에 거 이 엔 곱하기 세모가 세모가 뭐가 돼야 돼?
육.
육 엔이 돼야지. 그럼 n은 지워버리고 세모는 이분의 삼.
이분의 삼.
그래서 이 세모가 이분의 삼이 된 거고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 엔 플러스 일 이렇게도 무방하다 그랬지. 글씨가 이렇게 거지 같아. 이 엔 이렇게 해도 무방하다 그랬지. 그럼 제곱하고 루트는 사라져. 응? 원래는 유리화 시켜야 돼. 응? 유리하는 거 학교에서 하고 우리 이렇게 하자고.
일.
그럼 제곱 루트 없어졌지? 이 엔도 이 엔도 사라졌지? 이분의 삼 빼기 일이야. 답은
이분의 일.
지금 해보자. 십 번 풀어보세요.